안녕하세요.
아, 알바?
네.
일해본 적 있어? 얼굴 보고 뽑은 거야? 그래, 잘해보자. 손님 왔다.
아, 네. 어서 오세요. 이라샤이마세. 후이십니다. 주문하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다시 올까요?
저 준마이가 긴조까지밖에 없네요. 다이긴조는 없고?
네?
다이긴조가 맛있는데.
아, 물어볼까요? 제가 알바 첫날이어가지고 오늘.
아니요, 없겠죠. 다이긴조는 비싼 거라. 대학 가니까.
그럼.
백화수복 있어요?
네?
백화수복 따뜻하게 되죠?
아, 네.
도쿠리식으로.
아, 네. 아마도요.
아, 그리고 김 좀 주세요. 미소된장국 사이드로 얹어서.
김이요?
네. 아, 소금 안 친 걸로.
네. 한번 물어볼게요.
물어보지 말고 주세요. 옆에 이자카야 가면 다 이렇게 나와요.
아, 네. 아, 근데 혼자 오신 거예요?
사케는 원래 혼자 먹는 거예요.
아,
김달래지?
네? 아, 자주 와요?
첫째 주 토요일마다 오는데 좀 이상해. 아, 이거 한번 볼래? 이따가 김을 한 10번 정도 시킬 거야. 그러면 3번 정도만 받아주다가 안 된다고 해. 그리고 쓸데없는 소리 할 수도 있거든? 그러면 그냥 무시하면 되고. 술값 깎아달라고 해도 안 된다고 하고. 알았지?
네.
내가 주방에 가서 얘기할게. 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라샤이마세가 좀 작던데?
네? 아, 제가 약간 손님들이랑 가까이 있어가지고.
아, 손님이 들어오자마자 하면 돼.
이라샤이마세!
이렇게. 한번 해볼래?
네? 지금요?
응, 지금.
지금요?
지금.
지금요?
응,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네. 이라샤이마세!
아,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더 해봐.
목소리 크게요.
크게.
많이 크게.
많이 크게.
아, 네. 이라샤이마세!
잘하네. 아이, 그나저나 요즘 누가 김을 달래. 쫓기쫓기도 아니고.
이라샤이마세!
나 짠할까? 짜잔.
이게 뭐야?
우리 이번에 여수 가는 거 내 계획 좀 짜봤어. 응. 여기 봐봐. 여기 이순신 광장 쭉 둘러가지고 숙성회 한 접시 먹고 저녁 땐 펜션에서 바비큐 할 건데.
근데 이거 다 해?
응. 어. 왜?
너무 빡빡한 것 같은데.
아이, 무슨 거기까지 와서 쉬어.
그래.
그 글에는 뭐 좋아야 싫어야?
좋아도 싫어도 아닌데?
좋아도 싫어도 하는 게 어디 있어. 의사표현을 명확하게 해야지.
좋아도 싫어도 아닌 게 없어?
아, 진짜 또 말꼬리 잡는다 진짜. 야, 너 진짜 자꾸 그러면 꼬리 잡힌다. 확! <laughs> 와, 오빠 이번에 진짜 라인 괜찮았지? 어? 바로 쇼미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어?
헤어지자. 우리 저번에 MBTI 봤었잖아.
아씨, 그놈의 MBTI 말도 안 되는 거 진짜.
그래, 말이 안 되는 것 같다고. 난 오빠가 ETJ라서 나랑 잘 맞을 줄 알았거든?
내가 문제인 거야?
둘 다 문제가 있겠지.
아니, 문제 너한테만 있는 거 같은데?
그만 얘기해, 짜증나.
뭐?
그러니까 헤어지자고!
그래.
헤어져. 아씨, 말 나도 더러워서 못해먹겠네. 아, 맞다. 야, 너 오늘도 30분 늦었어. 미안하다고 말 한마디도 없었고.
오빠가 갑자기 찾아온 거잖아.
내가 이번 주에 시간 나면 들린다고 안 했어? 내가 놀아? 나 이번 주에만 야근 3번 했어. 근데도 너 보러 온 거야.
나도 이번 주 내내 조별과제 했어.
야, 대학생인 너랑 나랑 같아?
어.
진짜 말이 안 통하는 거야, 진짜. 너 그리고 그저께 술 마셨잖아, 동기들이랑.
그러니까 그게 왜?
그게 왜? 너 진짜 몰라서 묻냐? 대답 안 해?
대답할 게 없는데?
너 지금 사람 무시하냐?
오빠는 나랑 계속 사귀고 싶어? 그래서 이러는 거야?
내가 뭐.
구차해.
알았다, 먼저 가라.
뭐하게 여기서?
내가 여기서 뭘 하든 말든! 네가 뭔데?
헤어졌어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헤어졌네.
아, 씨발, 뭐라는 거야.
원래 인생은 외로운 법이에요.
그거 김이나 드세요. Cheers.
솔직히 나 부담돼.
아씨, 누가 얘기하는 거야.
오빠는 항상 결혼 전제로 얘기하잖아. 나 아직 23살인데.
야, 넌 그럼 연애할 때 미래 없이 사겨? 어? 우리는 딱딱 언제까지만 뭐 어디까지만 만나자. 연애는 좋은데 결혼 안 된다. 야, 그게 연애냐?
오빠는 결혼이 미래야?
아, 씨. 아, 그냥 제발 좀 좀. 야, 그냥 정상적이고 평범하게 그렇게 생각할 순 없는 거야? 건강하게? 아, 내가 너한테 무슨 부담을 주는데 왜 이렇게 사람을 피폐하게 만들어? 오빠 어디 가서 이런 취급 안 당해. 아, 진짜 대학교 앞에서 쪽팔리게.
갑갑해, 오빠랑 있으면.
야, 난 안 갑갑할 것 같아? 나는 안 갑갑할 것 같냐고. 가. 가라고. 됐다, 내가 간다. 씨발, 어차피 니네 학교 앞이니까. 아휴. 아휴, 씨. 계산이요.
헤어졌어요?
인생은 원래 외로운 거예요.
이러시.
전방 우측 혼자 있는 여자 발견. 어디? 어디? 눈 돌리지 마! 자연스럽게. 아무도 우리 주시하고 있지 않아.
오, 좋은 예네.
누나는 할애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니야.
누나 남자도 처음이라면서요.
아니야, 나 처음 아니야. 그 8년 전에 그 맞아, 나 처음이야. <laughs> 어.